안녕하세요. 로즈박이에요, 여러분. 비 오는데 잘 지내고 계셨나요? 오늘은 저희 엄마 아빠가 살고 계신 엄마 아빠 집에 오래간만에 왔네요. 여기는 이 등나무가 엄마 아빠 옥상까지 이렇게 굵직하게 자라 있는데요. 이 등나무는 30년 전에 저희 엄마가 6,000원 주고 막대기 같은 조그만한 나무를 하나 사오신 거예요. 로즈박, 이게 등나무야. 그래서 애기, 이게 6,000원이나 해? 그냥 그러고 지나갔는데 이 30년이 지나니 시집가고 장가간 저희들의 빈자리를 이 등나무가 엄마 아빠 옆에 우직하게 지켜주고 있네요. 아, 이날은요. 오늘은 날이 흐리지만 햇살이 굉장히 찬란한 날에 제가 영상을 찍어 놓았던 건데요. 하늘에서 이렇게 햇빛이 비치는 것을 이 등나무가 막아주고 또 천막이 다 찢겨 나간 것을 이 등나무가 얼키설키 섞여서 이렇게 그늘이 되어주고 있었답니다. 이곳에 파랑새도 오고요. 빨간색 새도 오고 노란색 새도 이름 모를 새들이 와서 엄마 아빠 옆을 지켜줘요. 엄마 아빠 옥상에는 엄마하고 아빠가 여기는 아버지 사무실이거든요. 사무실에도 등나무가 이렇게 올라타서 시원한 에어컨 역할을 해주고 있답니다. 엄마 아빠는 옥상에서 지은 고추를 말려서 고추를 빻아서 또 배추를 심으시고 상추 심으시고 오이 심으시고 그 다음에 가지도 심으시고 청양고추도 심으시고 이 옆에 나무 단풍나무도 35,000원짜리 작은 거 샀는데 이렇게 크게 자랐어요. 아, 이 나무들을 보니 정말 함께 늙어가는구나, 함께 성숙해 가는구나, 함께 익어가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나무 보니까 엄마 아빠와 추억이 있는 그런 물방울 김밥이 생각이 났어요. 먼저 아사기 고추를 김밥 안에 넣을 아사기 고추를 잘라줍니다.
우엉하고 매운 쭈꾸미 볶음도 함께 준비할 거예요. 요즘에는 우엉이 너무 쉽게 나와요. 그죠 여러분? 예전에는 껍질을 까고 졸이고 손이 엄청 많이 갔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주부들 편하라고 편하게 누군가 만들어서 예쁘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자, 이제 김밥용 김 처음 사봤습니다. 여러분 고백할 게 있어요. 로즈박은 김밥 못 싸요. <laughs> 자, 이게 고민에 빠졌어요. 세로로 잘라야 되냐, 가로로 잘라야 되냐, 미니김밥 만들어야 되냐. 그러다가 에이, 한번 해보자. 물방울김밥 생각나는 대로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반으로 접으면 되지 않을까요? 로즈박 할 수 있어. 아자! 자, 먼저 햇반 두 개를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참기름을 둘러주고 이렇게 찜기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밥알은 빠지지 않고 밥에 열기가 빠져서 금방 밥이 식더라고요. 깨도 뿌려주고. 자, 대망의 김밥 처음 말아봅니다. 물을 살짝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엄마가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김밥을 얇게 펴줄게요. 이 김밥은 저희 아버지가 교수 생활을 오래 하셨어요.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중요한 서류를 놔두고 가셔가지고 엄마랑 함께 그 서류를 갖다 드리러 갔었거든요. 그때 이제 갖다 드리고 아빠는 따로 식사를 하시고 엄마랑 저랑 고급스러운 호텔을 들어갔어요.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거기서 엄마는 가장 저렴한, 그래도 그게 여러분 30년 전이에요. 그러니까는 그때 이 호텔에서 이 물방울 김밥이 5,000원이었어요. 그래도 정말 싼 건 아니죠. 왜냐면 그때 짜장면이 700원, 800원 그 정도였던 거, 1,400원이었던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 일단 김밥 이렇게 <laughs> 주먹구구식으로 자, 제 마음대로 지금 싸봅니다. 그래서 그 김밥이 나왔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모양을 내가 학, 하늘을 나는 새, 학 모양으로 김밥이 딱 나왔는데 초등학교 5학년 눈에는 그 김밥이 너무 각인이 돼가서 어머 세상에 이렇게 예쁜 김밥도 있어? 그래서 엄마한테 자주 싸달라고 졸랐었죠. 그래서 제 상상 속에 기분 좋은 추억 속에 있는 엄마와 저, 아빠, 언니하고 동생 빼고 이렇게 세 명이 갖고 있는 추억이랍니다. 어떻게 보면 엄마랑 저와의 추억이죠. 자, 쭈꾸미를 이렇게 잔뜩 넣어줄게요.
이 쭈꾸미가 약간 매콤해요. 자, 이렇게 해서 반으로 툭 접어요, 여러분. 저 김밥 못 사니까 <laughs> 못 마니까 일단 반으로 딱 접습니다. 여러분, 어떤 모양이 나올지 기대해 볼까요? 자, 나머지 한 장 더. 요번에는 치즈를 좀 넣어볼까 해요. 이 쭈꾸미가 굉장히 맛있는데 굉장히 또 매콤해요. 그래서 밥 펴주고 아사기 고추 넣어주고 우엉 넣어주고 그 다음에 쭈꾸미도 순서대로 넣어주고요. 이 쭈꾸미 듬뿍듬뿍 넣어줘야 맛있어요. 그리고 단무지가 약간 달달해서 단짠, 맵단짠 이렇게 순서대로 해서 우리 쭈꾸미, 사랑스러운 쭈꾸미를 넣어줍니다. 쭈꾸미들아, 늘 미안하단다. 머리는 어디 가고 다리만 남아서. 자, 이렇게 해서 꼭 또 눌러줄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맛있는 김밥이 완성되었답니다. 자, 이제 잘라볼게요. 먼저 꼬다리. 꼬다리는 저의 몫이죠. 맛있네요. 자, 이제 이 물방울 모양을 가지고 있는 김밥을 하나하나씩 썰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락차락 잘 썰리거라 얘들아. 자, 이렇게 썰어서 단면을 보면 뭐 어거지 같지만 <laughs> 호텔 주방장님처럼은 못 만들어도 그래도 상상 속에 김밥 모양이 나온 것 같긴 해요. 나머지 김밥들도 여러분 꼭 순대 써는 것 같죠? 김밥이 아니고. <laughs> 그런데 여러분 집에 있는 남은 재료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정말 간단하고 모양도 예쁘고 맛있답니다. 제발 입안에 들어가기까지만 터지지 말아다오. 이런 마법을 또 외워보네요. 주문을 외워보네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제발 입안까지만 터지지 말자. 입안에 들어가서 너의 마음대로 너의 꿈을 펼치렴. <laughs> 저만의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자, 물방울 김밥이 하나씩 완성돼 간답니다. 여러분 모양 그럴듯하죠? 이 물방울 김밥 남은 것은 비빔밥 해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주먹밥으로 드셔도 되고, 아니면 계란을 풀어가지고 전처럼 부쳐서 드셔도 맛이 있답니다. 모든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비빔밥을 김으로 싸면 김밥. <laughs> 자, 예쁘게 나왔죠, 여러분? 짜란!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하나가 남네요. <laughs> 제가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여러분. 모양 예쁘죠? 자, 오늘도 여기에다가 참기름 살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깨도 통깨를 샥샥샥 뿌려줄게요. 완성됐어요. 감상하시죠? 자, 여러분들 신박한 거 정말 일하는 주부들이라면 아니면 모든 주부들이 열광할 생가득에서 계란 황태 북어국인데요. 요즘 우리나라 기술력 정말 세계적이에요. 이렇게 바삭하게 급속으로 말려가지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1분 후에 진짜 맛있는 북어국이, 이게 미역국도 있거든요. 북어 미역국도 맛있더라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김밥과 함께 우리 또 시식단 한번 불러야죠. 저희 남편. <laughs> 자, 북어국 요렇게 돼 있죠? 1분만 지나잖아요. 그럼 숟가락으로 휘휘 저어주면 요렇게 맛있는 북어국이 완성돼요. 칼칼하고 굉장히 맛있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남편 한 젓가락 하고요. 저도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 쭈꾸미의 매콤함과 그 다음에 달달한 단무지, 아삭한 아삭이 고추 맛있었어요. 여러분 오늘 저 푸티 입고 일했거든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일하러 간 학원에, 어학원에 <laughs> 이렇게 푸 동화책이 있는 거예요. 우연의 일치죠? 그래서 집에 와서 푸하고 피그렛 한번 그려봤어요. 자, 지금부터 멍 때리는 시간 스타트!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물방울김밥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행복한 로즈박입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Have a nice day.